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을 거치며 세계 최빈국으로 전락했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현재는 세계 최고의 경제대국으로서 이름을 날리고 있죠. 그렇다면 한국이 이렇게 빠르고 안정적인 발전이 가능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이 이유로 교육을 꼽고 있는데요. 우리의 선배님들은 어렵고 힘든 와중에도 자식 교육만큼은 절대로 소홀히 여기지 않았고, 이분들의 뼈를 깎는 희생 덕분에 대한민국에는 양질의 교육 환경이 조성될 수 있었으며 이러한 환경은 계속 대물림되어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실 많은 개발도상국들은 당장의 이익만을 쫓아서 자식 교육은 뒷전으로 학교도 보내지 않고 노동을 시키는 경우가 많은데, 한국인들은 정반대로 자식 교육에 전부를 투자했고 우리의 이러한 미래를 내다보는 통찰력은 적중하여 한국이 지금과 같은 놀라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던 것이죠. 그리고 한국의 이런 성공적인 교육 모델과 점점 발전되고 있는 교육 환경은 이제 전통적인 선진국들도 한 수 접고 들어갈 정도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유럽에서 교사 일을 하고 있다는 한 외국인은 우연치 않은 기회에 한국의 학교를 방문하게 됐고 이곳에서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외국인이 한국에서 대체 어떤 장면을 목격한 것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프랑스에 살고 있는 평범한 교사야. 그리고 최근에는 나의 가장 친한 친구 중 한 명인 영국인 친구가 한국에서 영어 교사로 취업을 했다고 연락이 왔어. 사실 나는 이 친구에게 엄청난 흥미가 생겼는데 일단 같은 교사의 입장으로 한국은 어떤 방식으로 아이들을 교육하는지가 궁금했고 현재 프랑스의 여학생들은 한국을 이상하리만큼 좋아해서 한국인들에게 도대체 무슨 비밀이 있는지 궁금하던 차였거든. 이 와중에 내 가장 친한 친구가 저 멀리 있는 아시아에서 일자리를 얻었다니 굉장한 흥미가 생길 수밖에 없던 거지. 그렇게 친구와 이야기를 나누다가 이 친구는 현재 한국 학교는 방학 중인데 한국의 학교가 그렇게 궁금하다면 자신이 구경시켜줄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하더라. 사실 프랑스의 교사 월급으로 저 멀리 있는 아시아 여행을 가는 건 약간 부담이 되는 게 사실이지만 그래도 알 수 없는 이끌림을 따라 한국으로 가게 되었어. 한국행 비행기 안에서 나는 그래도 한국 교육은 아직 전통적인 교육 강국인 프랑스에 상대조차 안 될 거라고 생각했다. 일단 프랑스는 바칼로레아 같은 과학적인 시험을 도입해 진정한 인재를 양성하고 있고 유럽 내에서도 프랑스 교육이 매우 우수하다고 정평이 나 있기 때문이야.
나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프랑스 국민들은 이런 세계 최고의 프랑스 교육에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기도 하지. 하지만 내가 직접 가본 한국의 고등학교는 내 자부심을 완전히 무너뜨렸어. 일단 방학 때 학교에 등교하기는커녕 책 한 글자도 안 보는 프랑스 학생들과는 달리 한국 학생들은 방학 때도 학교에 나와 열심히 공부하고 있었기 때문이야. 그리고 한국 학교의 엄청난 시설을 보니 한국의 학생들이 방학임에도 학교에 나와 즐겁게 공부할 수 있었던 이유를 단번에 알아차릴 수 있었어. 일단 한국의 겨울은 몹시 추웠음에도 교실에는 엄청나게 따뜻한 히터가 가동되고 있어서 나는 너무 더워서 겉옷을 벗어야만 했다. 내 친구 말로는 겨울에는 더워서 겉옷을 벗으며 여름에는 에어컨 때문에 추워서 겉옷을 입고 있어야만 한다며 한국의 학교 안에서는 날씨가 정반대로 흘러간다며 웃더라고. 나는 이런 한국 학교의 모습에 한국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부자 나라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유럽에서는 에어컨과 히터가 설치된 학교가 거의 없고 만약 누군가 무료로 설치해준다고 하더라도 엄청난 전기세를 감당할 수 없을 것이기 때문이야. 내가 놀랐던 건 이뿐만이 아니었는데 내가 간 곳은 한국에서도 그저 특별할 것 없는 평범한 고등학교였음에도 그곳에는 체육인을 전문으로 양성하는 학교처럼 잔디구장과 엄청난 규모의 체육관까지 설치되어 있었고 각종 체육시설도 모두 구비해놓고 있었기 때문인데 이런 시설에서 체육활동을 한다면 손흥민이나 김민재 같은 전 세계적인 스포츠 선수가 한국에서 다시 나오는 건 정말 시간 문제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한국의 이런 모습을 보니 유럽에는 아직도 엘리트 교육의 잔재가 남아있는 것 같아 안타깝기도 했는데 한국은 일반 학생들도 이런 최고의 체육시설을 이용할 수 있지만 프랑스에서는 선택받은 소수만 이런 전문시설을 이용할 수 있거든. 심지어 한국은 학생들에게 최신형 노트북을 무료로 지급하고 교복비나 체육복 비용, 심지어 교과서까지 전부 무료로 제공한다는 친구의 말을 듣고 나는 무척이나 놀랐는데 프랑스뿐만 아니라 유럽 대부분의 나라들에서는 이런 말도 안 되는 복지는 정말 꿈도 못 꾸고 오히려 매 학기마다 600유로 상당의 교과서 비용을 학생이 직접 부담해야만 하지. 그리고 나는 한국의 교복에 관해서도 할 말이 많은데 사실 프랑스에는 교복이라는 개념이 없지만 요즘 프랑스의 여학생들 사이에서 한국의 교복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고 실제로 한국 교복 스타일의 옷은 프랑스에서 없어서 못 팔 정도로 프랑스에는 한국 문화가 뿌리 깊게 침투해 있다.
이렇게 멋과 가격을 동시에 챙긴 한국의 제도 덕분에 한국에서는 가난한 학생도 눈치 보지 않고 학교를 다닐 수 있다는 점이 너무 부러웠어. 나는 이 정도 시설을 가진 학교가 한국에서 일반적인 거라면 교육비에 대한 적자가 감당이 안 될 수준일 거라고 예상했고, 내 친구에게 한국의 학교는 도대체 어디서 돈이 나서 이런 식으로 운영할 수 있는 거냐고 물었는데, 내 친구는 내가 교사 일을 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그간 한국에서의 경험을 떠올려 보자면 한국은 애초부터 아이들에게 돈을 아끼지 않는 문화를 가지고 있어서 이런 운영이 가능한 것 같아. 그리고 이렇게 선진적인 교육을 받고 자란 한국의 학생들은 세계적인 인재로 키워져서 국가가 사용했던 예산을 다시 채워주지. 그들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 봐도 그래. 가난했던 시절 한국인들은 밥은 굶어도 자식 교육에는 절대로 돈을 아끼지 않았다고 하거든. 한국인들은 항상 과거보다는 미래를 바라보며 살았고 결국 그들만의 삶의 방식은 놀라운 성공을 거두게 됐지. 하지만 이들은 잘 살게 된 지금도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해서 미래를 바라보고 있고 따라서 학생들 교육에 기꺼이 많은 돈을 투자하는 것 같아. 유럽처럼 재능을 보이는 소수에게만 각종 지원금이나 혜택들이 돌아가는 게 아닌 한국에서는 모두에게 기회가 주어지며 그러한 한국만의 교육 방식은 이들이 엄청난 성공을 거뒀음에도 계속해서 고속성장을 이어나가게끔 하고 있어. 이들은 세금으로 아이들에게 급식 지원을 해주고 있을 뿐만 아니라 중국발 미세먼지를 예방하기 위해 학급마다 공기청정기도 설치했을 만큼 학생을 지원하는 데에 아낌없는 투자를 하고 있지. 하지만 너도 알겠지만 유럽에서는 공기청정기는커녕 아무리 가난한 학생이라도 급식 지원을 받기 어렵지. 이것만 보더라도 한국이 왜 성공할 수밖에 없었고 앞으로의 미래 또한 밝을 수밖에 없는지 이해할 수 있을 거야 라고 말하더라. 이 말을 들은 나는 큰 충격을 받았는데 나는 프랑스인으로서 그리고 그 또한 영국인으로서 유럽 교육에 대한 자부심이 상당했을 테지만 한국인들이 보여주는 놀라운 학생복지와 미래를 생각하는 놀라운 통찰력은 유럽을 아득히 뛰어넘어 이제는 우리가 배워야 할 수준까지 왔기 때문이야. 어쩌면 우리는 선조들의 성공만을 자랑스러워하며 그저 현실에 안주하고만 있었는지도 모르겠다. 한국의 수준 높은 교육을 받은 한국인들이 국제사회로 끊임없이 배출되고 있는 가운데 이대로라면 한국에 의해 유럽이 집어삼켜질 날이 머지않은 것 같기도 해. 마치 내가 근무하고 있는 학교의 여학생들이 한국 문화에 미쳐 있는 것처럼 이제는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모든 유럽인들이 한국에 열광하게 되는 건 아닐지 두려워진다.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이들에게 투자하는 건 결국 국가의 미래를 위한 투자라는 것을 우리는 몸소 겪어봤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죠. 그렇다면 이 글에 대한 다른 외국인들의 반응은 어떤지 댓글을 통해 해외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의 교육 수준이 몹시 높은 것은 그냥 한국의 마트만 가봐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그저 평범한 점원조차 3초 만에 모든 계산을 암산으로 하며 그것은 한국인 손님 또한 마찬가지죠. 맞아. 나는 처음에 한국인 점원이 외국인인 내게 거스름돈을 더 받으려고 사기치는 줄 알았고 그녀를 경계했는데 결국 그녀의 암산이 옳았고 나는 나 때문에 지연된 줄 때문에 미안함을 느끼며 황급히 도망갈 수밖에 없었지. 한국인들의 교육에 대한 열정은 아이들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한국의 노인들 중에는 여건이 안 돼서 교육을 못 받은 사람들이 많고 이들을 위한 사이버 대학 시스템이 잘 구비되어 있거든요. 따라서 한국에서는 노인들도 공부에 열중하곤 하죠. 나는 50살도 안 됐는데 정부가 내게 무료로 교육을 제공해준다고 해도 절대로 공부를 하지 않을 거야. 한국인들은 왜 그렇게 공부를 좋아하는 걸까? 정말 신기하다. 한국인들은 배움에 나이는 중요치 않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 따라서 끊임없이 뭔가를 배움으로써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거지. 그들의 멋진 삶의 태도는 하루 종일 맥주를 마시며 축구 경기를 시청하는 영국의 수많은 노인들이 배워야 해. 사실 한국처럼 모든 아이들에게 교육을 받을 기회를 제공하는 게 더욱 합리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어렸을 적에만 잠깐 재능을 보였다가 고꾸라지는 아이들이 한두 명이 아니기 때문이죠. 따라서 그들에게만 교육비를 투자한다면 헛돈만 쓰게 될 확률이 높아요. 맞아. 한국의 학교처럼 다양한 시설을 구비해 놓으면 우연치 않게 자신이 가진 재능을 발견할 수도 있고 많은 기회가 열릴 거야. 한국이 교육에 저런 아낌없는 투자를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걸 보면 그들의 교육 모델이 성공적이라는 뜻이겠지. 미래를 위해 투자하는 비용은 현재만 놓고 봤을 때 아까워 보이는 게 사실이지만 결국 추후에 가장 이득이 된다는 걸 한국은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거야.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